네, 저희 조석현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대 이름은 장미 연출 조석현입니다. 네, 이렇게 춥고 미세먼지 안 좋은 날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정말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관객들이시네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대 이름 장미 홍장미 역할 맡은 배우 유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춥고 번거로우신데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대 이름 장미가 오래도록 좋은 작품으로 기억되기 위해서는 이번 한 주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오늘 영화 즐겁게 보시고 돌아가셔서 많은 분들께 함께 이 감동을 나누자고 꼭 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장미의 딸 홍현아 역할을 맡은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되게 열심히 즐겁게 따뜻하게 촬영했거든요. 보시고 많은 따뜻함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대 이름 장미에서 순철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날씨도 춥고 영화도 많은 가운데 저희 영화 그대 이름은 장미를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첫 주 유료 관객이신데 여러분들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오늘 보시고 재미있으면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쯤 부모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영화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부디 2시간 즐겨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린 홍장미를 연기한 하연수입니다. Say ho! 호호호! 네, 오늘 박성훈 선배님이 안 계셔서 제가 선배님이 하시던 거 괜히 한번 <laughs> 해봤고요. 정말 저희 영화 개봉 첫 주인데 이렇게 힘들게 여기까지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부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또 엄마라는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화로 저희 영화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N차 관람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그대 이름은 장미에서 어린 명환을 맡은 이원근입니다. 아무래도 영화 시간이 이른 저녁이라 식사도 못 하셨을 텐데 이렇게 우리 영화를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이제 되게 조금씩 추워지면서 풀어지기도 하고 되게 반복하고 있는데 이런 날씨인 만큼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더욱 조심하시고요. 새해니까 더욱 행복하시고 올 한 해도 더욱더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